방미TV의 정치인 이슈, 오늘은 김대중 3남인 김홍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김홍걸이 6개월 동안 아파트 3채를 매입했다. 쇼핑하듯이 사들였다. 중앙일보의 기사입니다. 기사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산 축소 신고 의혹을 받고 있는 김홍걸, 더불어민주당 비례대표 의원이죠. 어디 뭐 지역구 나가서 그 무슨 자기가 대통령이 된 게 아니고 더불어민주당 결국은 문재인이가 자리를 하나 준 거죠. 2016년 6월부터 12월까지 6개월 동안 아파트와 분양권 등 세 채를 쇼핑하듯이 사들였다고 합니다. 보도에 따르면 김 의원의 배우자 임모 씨는 2016년 6월 서울 강남구 일원동 아파트를 분양받았고요. 넉 달 뒤인 10월 서울 강동구 고덕동 아파트를 분양받았습니다. 두 채 받았네요. 두 달 뒤인 12월에 서울 서초구 반포동 아파트를 샀습니다. 반년 세 채의 아파트를 사들인 것이죠. 부동산 전문가들은 계약금과 매매 대금은 2016년 한 해 아파트 세 채에 들어간 돈이 최소 17억. 얼마 안 되네요. 반포 아파트들이 뭐 최근에 새로 진 집들을 보면은 평당 1억이니까 30평이면 30억. 그리고 뭐 일원동이나 고덕동 엄청 많이 오른 데죠. 뭐 이런 데도 수십억씩 하니까 지금 이 세 채를 가지고 있다면 큰 평수를 가지고 있었을 경우에는 한 100억이 좀 안 되는 것으로, 예, 적은 평수라면은 뭐 한 60억, 50억 라인이네. 엄청난 돈이죠. 김 의원은 강동구 고덕동 아파트 분양권은 지난 2월이니까 작년이네요. 매각을 했지만 지난해 12월 말을 기준으로 4.15 총선 당시 재산 신고에는 이 분양권은 또 포함하지도 않았네요. 뭐 이런, 이게 정말 김대중 그 아들 세 인간 다 그 감옥도 갔다 오고 한 인간은 그 죽었죠. 예. 그리고 또 이제 동교동 집 가지고 뭐 김대중이가 이제 그 부인한테 줬다가 부인이 이제 뭐 세 아들에게 물려준다 했는데 지가 또 뭐 소송하느니 안 하느니 하냐. 김 의원은 총선 당시 재산 신고 때 아파트 세 채와 서울 동교동 김대중 전 대통령 사저까지, 와, 네 채를 신고해야 했지만 강동구 고덕동 아파트 분양권을 신고하지 않았다. <laughs> 아무래도 양심의 양심이 없는 놈들인데 원래 이게 이것까지 얘기하면은 이거 얼렁뚱땅 하면 요건 넘어가겠지 하고 이제 아마 넘긴 것 같습니다. 예, 이것까지 얘기하면 너무 이게 그 재산을 선택하든가 아니면 국회의원을 선택을 했어야 되는데 국회의원까지 해서 재산까지 너무 이렇게 그것도 짧은 2016년에 세 채를 사고 아버지 동교동 집도 물려받고 아우 야 이거는 이러면은 사람들한테 진짜 이거는 완전 파렴치한 인간이 될지 몰라. 그리고 신고를 안 했을 수도 있지요. 그래놓고 뭐 모르고 안 했다. 자기 재산 모르는 사람도 있습니까? 수십억짜리 재산을. 부동산 축소 신고 논란에 대해 김 의원 측은 의원 본인이 재산 관리를 직접 하지 않아 <laughs> 분양권 존재 자체를 몰랐다. 이거 정말 미친 거 아니에요? 이딴 말을 한다는 게? 어? 자기 재산을 남이 관리를 해줬기 때문에 무슨 이게 뭐 재산 관리까지 해야 할 일이 뭐가 있습니까? 참 좀 엉뚱한 데 돈을 쓰는구나 내가 보니까. 재산 관리해주는 사람이 있으면 재산 관리해주는 사람한테 뭐 얼마씩 주면서 재산 관리 시켰을 거 아니야. 뭐 월세가 나와가지고 세무사가 이거를 꼬박꼬박 신고하는 것도 아니고. 보니까는 몇 년 동안 세금 낸 게 무슨 200만 원도 안 되는 세금 냈구만. 무슨 돈으로 당신이 이 집 이렇게 많이 산 거야? 응? 평생을 놀고 놀고 먹으면서 지 애비한테 받은 재산도 형 같이 놀았으라는 것까지 동교동 것까지 다 지 앞으로 하고 참 어마어마하네 동료심이. 정말 아버지도 그렇다는 소문을 내가 듣기는 했지만은 정말 이 아들놈도 보통 아니네. 아 정말. 분양권이 신고 대상인지도 몰랐다. 분양권이 신고 대상인지도 몰랐다? 왜 국회의원 하는 거야 도대체? 뭘 알아? 뭘 알고 국회의원 하면서 뭐 무슨 뭐 기사에 뭐가 뜨면은 그래도 잘난 척 한번 한마디 한다고 아버지 우리 아버지 김대중이야 이러면서 나와가지고 또 떠들어대면서 무슨 야당 씹는 거 봐가지고는 정말 아휴 이런 사람한테 자리 줬다는 것 자체가 이 정권이 웃기는 거죠. 한마디로 정말 자기네 식구라면은 무슨 별 뭐 도둑질 아니라 사람을 죽였어도 자리 하나 줘. 걔 줘야 돼. 그래야지 내 그 30% 아니면 35%가 나를 칭찬해. 계속 내가 이제 1년 후에 그만두면은 그래도 또 그쪽 파들 소위 말해서 뭐 무조건 그냥 뭐 전라도는 99%가 그냥 무조건 아닙니까? 나는 정말 이런 나라도 없어요. 그냥 99%가 뭐 하면 그냥 뭐 이 좌파들 무조건 99% 좀 찍어주는. 그래도 뭐 경상도나 이런 데는 그래도 뭐 한 뭐 60%, 65% 이러잖아요. 이거는 그냥 호남은 99%야. 1%는 누군지 모르겠어. 다른 지역에서 전라도 가서 있는 사람인지. 그런 사람들이겠죠. 99%가 무조건 아무 생각도 없이 그냥 사람 죽였어도 찔러 죽였어도 그냥 99%가 찍으니까. 그렇다고 뭐 전라도 사람 제가 미워하는 거 아닙니다. 음식 맛있고 정말 그렇게 아름다운 곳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이런 그 이념과 정치적인 거에 대한 거는 좀 생각을 하고 좀 누구를 뽑고 이러는데 좀 생각이 있어야 되는데 아무 생각이 없이 이렇게 막 나라를, 응? 좀 먹는 사람들한테 아무 생각이 없어. 그냥 옛날에 뭐였다, 대통령이었다. 그러면 그냥 무조건 찍는 겁니까? 하지만 일각에선 거액의 부동산 투자 사실을 부부 사이에 공유하지 않는 것은 납득하기 어렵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납득하기 어려운 게 아니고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죠. 거짓말을 하는 것도 생각해보니까 또 양심의 가책이 없어요. 이 인간들은 내가 볼 적에.